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십 장입니다. 하나님의 진리 등대 길이 길이 빛나니 우리들도 등대되어 주의 사랑 비추세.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죄의 밤은 깊어가고 성난 물결 설렌다. 어디 불빛 없는가 하고 잡는 물이 많구나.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나의 등불도 두어라 거친 바다 비춰라. 빛을 찾아 헤매느니 생명선에 건져라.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오늘 말씀 열왕기상 십팔 장에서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이십오 절로 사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성경 오백사십팔 쪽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엘리야가 바알의 선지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많으니 먼저 송아지 한 마리를 택하여 잡고 너희 신의 이름을 부르라. 그러나 불을 붙이지 마라. 그들이 받은 송아지를 가져다가 잡고 아침부터 낮까지 바알의 이름을 불러 이르되 바알이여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하나 아무 소리도 없고 아무 응답하는 자도 없으므로 그들이 그 쌓은 제단 주위에서 뛰놀더라. 정오에 이르러는 엘리야가 그들을 조롱하여 이르되 큰 소리로 부르라. 그는 신인즉 묵상하고 있는지 혹은 그가 잠깐 나갔는지 혹은 그가 길을 행하는지 혹은 그가 잠이 들어서 깨워야 할 것인지 하매 이에 그들이 큰 소리로 부르고 그들의 규례를 따라 비가 흐르기까지 칼과 창으로 그들의 몸을 상하게 하더라. 이같이 하여 정오가 지났고 그들이 미친 듯이 떠들어 저녁 소제 드릴 때까지 이르렀으나 아무 소리도 없고 응답하는 자나 돌아보는 자가 아무도 없더라. 엘리야가 모든 백성을 향하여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라. 백성이 다 그에게 가까이 가매 그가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되 야곱의 아들들의 지파의 수요를 따라 엘리야가 돌 열두 개를 취하니 이 야곱은 옛적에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기를 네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하신 자더라. 그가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그 돌로 제단을 쌓고 제단을 돌아가며 곡식 종자 두 세아를 둘 만한 도랑을 만들고 또 나무를 버리고 송아지의 각을 떠서 나무 위에 놓고 이르되 통 네 세부를 채워다가 번제물과 나무 위에 부으라고 또 이르되 다시 그리하라 하여 다시 그리하니 또 이르되 세 번째로 그리하라 하여 세 번째로 그리하니 물이 제단으로 두루 흐르고 도랑에도 물이 가득 찼더라. 저녁 소제 드릴 때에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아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의 물을 핥은지라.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니 엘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바알의 선지자를 잡되 그들 중 하나도 도망하지 못하게 하라 하매 곧 잡은지라. 엘리야가 그들을 기손 시내로 내려다가 거기서 죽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응답과 심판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미국의 신약학자인 제레마이어 존스톤 박사님의 간증입니다. 결혼을 했지만 오 년 동안 아이가 없었습니다. 병원에 가니까 박사님 가정은 아이를 갖기 힘듭니다 라는 판정을 받았습니다. 아이를 갖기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지만 응답은 오지 않고 오히려 자기한테 기도받은 불임증 부부는 아이를 갖고 낳게 되었어요. 그래서 어느 날 낙심하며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뭘 잘못했습니까? 뭘 잘못하였기에 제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습니까? 그때 묵상한 말씀이 바로 창세기 십칠 장 아브라함의 말씀입니다. 주님이 주신 깨달음을 그때 얻게 되었는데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징벌이 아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성경적이며 신앙인의 삶을 변화시키는 것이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거의 이십오 년간 하나님의 침묵을 경험해야 했다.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의 변화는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 동안에 일어났다. 그것은 그가 엘샤다이, 즉 전능하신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의뢰했기 때문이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말씀 붙잡고 간절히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어주셔서 얼마 후에 딸을 낳게 되었고 삼 년 뒤에는 아들을 낳게 되었고 사 년 뒤에는 무려 세 쌍둥이를 낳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섯 아이의 아버지가 되었어요. 박사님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람들은 아마 임신은 힘들 것 같네요 라고 말했지만 우리는 계속 믿음을 잃지 않았다. 우리는 그 어떤 상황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계속 신뢰했다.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께 경배와 영광을 돌릴 것이다. 오늘 본문에도 보시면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했던 엘리야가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제 아합에게 가서 하나님께서 지면에 비를 내릴 것을 말하는 말씀이셨습니다. 그래서 아합을 찾아갔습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을 확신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아합을 만났을 때 엘리야 선지자는 갑자기 갈멜산 꼭대기에서 능력 대결을 하자고 제안했습니다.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 아세라 선지자 사백 명을 갈멜산 꼭대기로 데리고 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는 나무를 쌓고 그 위에 이제 막 잡은 소를 올려놓고 자기가 믿는 신을 향하여 부르짖어서 불로 응답하는 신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고 그 하나님만을 섬기자고 한 것입니다.
그렇게 갈멜산 꼭대기에서의 능력 대결이 시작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구름대처럼 몰려들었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팔백오십 명과 엘리야 한 명이 싸워서 누가 이길 거냐가 초미의 관심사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엘리야에 대한 이야기를 익히 들어서 알고 있었습니다. 삼 년 육 개월 동안 이스라엘 땅에 비가 오지 않은 것도 엘리야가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선포했기 때문이라는 것도 들어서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관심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누가 쌓아놓은 제단에 불이 임할 것인가? 하늘로부터 불이 임하는 그 신이 진짜 신이라고 하는데 엘리야가 섬기는 여호와가 진짜 하나님일까? 아니면 아합 왕과 이세벨 왕비가 섬기는 바알이 진짜 하나님일까? 사람들이 저마다 관심을 가지고 아침 일찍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도 갈멜산 꼭대기로 몰려들었습니다. 그러자 엘리야가 무슨 말을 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이십오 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엘리야가 바알의 선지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많으니 먼저 송아지 한 마리를 택하여 잡고 너희 신의 이름을 부르라. 그러나 불을 붙이지 말라. 바알 선지자들의 숫자가 많으니까 먼저 송아지를 잡고 당신들이 섬기는 바알에게 제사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바알 선지자들이 얼마나 자신만만했겠습니까? 숫자도 훨씬 많지요. 거기에다가 아합 왕과 이세벨 왕비의 든든한 지원도 받고 있지요. 그러니 바알 선지자들이 가진 자신감이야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가 없을 정도였을 것입니다. 바알 선지자들이 먼저 제단을 쌓고 소를 잡습니다. 잡은 소를 제단 위에 쌓아놓은 나무 위에 올려놓고 아침 일찍부터 바알을 부르기 시작합니다. 점심때가 되어갑니다. 감감무소식이었습니다. 자기들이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소식이 없었습니다. 바알이 응답해달라고, 불로 응답해서 제단을 싹 태워달라고 아무리 소리 높여 부르짖어도 아무런 응답이 없었습니다. 그러자 엘리야가 옆에서 바알이 묵상하고 있는지 아니면 잠깐 낮잠이라도 자고 있는지 아마 깨워야 할지도 모르겠으니까 더 크게 좀 불러보라고. 아니다. 바알이 잠깐 외출했나 보다. 그때까지 기다려, 기다려야 하나? 그때까지 기다려야 하나? 이러면서 조롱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바알의 선지자들이 마지막 수단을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칼을 가지고 자해하기 시작합니다. 이방신들의 공통점이 있다면 항상 피를 보는 것으로 제사가 끝난다는 것입니다. 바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마지막 수단으로 바알의 선지자들이 칼로 자신의 몸을 자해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알은 감감무소식이었다는 거지요. 언제까지 이어졌습니까? 오늘 본문 이십구 절 말씀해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같이 하여 정오가 지났고 그들이 미친 듯이 떠들어 저녁 소제 드릴 때까지 이르렀으나 아무 소리도 없고 응답하는 자나 돌아보는 자가 아무도 없더라. 아침 일찍 시작해서 점심때가 지나고 저녁 소제를 드려야 되는 시간이 되기까지 소리 지르고 뛰놀았다는 거지요. 바알 선지자들도 이젠 완전히 녹초가 되어갑니다. 더 이상 소리 지를 힘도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바알은 감감무소식이었습니다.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고 응답하지도 않고 바알 선지자들이 자신의 몸을 칼로 자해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느 누구 하나 돌봐주는 사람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누가 등판합니까? 엘리야가 등판합니다. 그리고는 어떻게 했습니까? 오늘 보면 삼십 절과 삼십일 절 말씀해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을 향하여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라. 백성이 다 그에게 가까이 가매 그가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되 야곱의 아들들의 지파의 수요를 따라 엘리야가 돌 열두 개를 취하니 이 야곱은 옛적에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기를 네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하신 자더라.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의미하는 돌 열두 개를 가지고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나무를 버려놓았습니다. 다시 그 위에 소를 잡아서 피가 줄줄 흐르는 채로 올려놓았습니다. 그리고는 다시 백성들에게 말하기를 제단 옆에 도랑을 파고 기, 기손 시내가에 내려가서 물을 퍼다가 부으라고 말합니다. 사실 갈멜산 꼭대기에서 기손 골짜기까지는 상당히 먼 거리입니다. 그 먼 거리에서 물을 퍼나른다고 하는 것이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왜요? 자연 발화의 가능성을 사전에 차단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드디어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랬더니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기도하자마자 즉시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불을 내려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도랑의 물을 말려버렸다는 것입니다. 누가 응답하셨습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다는 거지요. 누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까? 여호와 하나님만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지요. 오늘날도 여전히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형편과 사정을 아시는 분, 우리를 돌보시는 분, 우리에게 샬롬을 허락하시는 분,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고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시대에도 여전히 우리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 우리를 돌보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믿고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또한 기도할 것은 우리의 자녀손들을 위하여 하나님 지혜와 명철을 허락해달라고, 만남의 축복을 허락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신 후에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